원주 기업도시 공사 현장에서 흙탕물 저감을 위해 사용됐던 저류지 침전물이 하천으로 대량 유출됐습니다. 뒤늦게 오탁 방지망이 설치됐지만 수질 오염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원주 기업도시를 관통해 남한강으로 흐르는 가곡천입니다. 깊이를 알 수 없을 정도로 탁한 물이 푸르스름한 색을 띠고 있고 주변의 죽은 물고기들도 눈에 띕니다. 삽으로 하천 바닥을 훑자 시커먼 진흙이 가득 담겨 올라옵니다. 인근 주민들은 악취에 시달리고 있으며 지하수 오염에 대한 우려도 쏟아냅니다.
말도 못할 정도예요. 이 슬러지가 1m 이상 쌓였으니까 똥 찌꺼기가 무방비 상태로 계속 물을 흘려내려 보낸 거예요.
저류지를 막고 있던 보를 제거하면서 수년 동안 바닥에 가라앉아 있던 오니가 이처럼 물과 함께 하천으로 흘러들었습니다. 기업도시 조성공사로 발생한 흙탕물 등을 저감하기 위해 침사지로 사용하던 곳인데 준공을 앞두고 저류지 정비 사업을 하려다 침전물이 유출된 것입니다. 준설을 위해 물을 한꺼번에 빼면서 오니가 쓸려 내려갔고 하수처리장에서 나온 방류수도 계속 하천 바닥을 긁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하수처리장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 하루에 2,000톤, 2,500톤 정도가 나오거든요. 가배수로를 만들어서 하수처리장 물을 별도로 하천으로 나올 수 있게.
원주시는 뒤늦게 오탁 방지막을 설치하고 수질 오염 여부를 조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수질 오염을 막기 위한 저류지를 허술하게 정비하면서 오히려 하천을 더럽히는 꼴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